안녕하세요. 티피올의 양승재 대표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대표님, 제품에 대해서 설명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저희는 이제 큰 본체를 바꿔서 그 본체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초소형 스틱형 PC를 저희가 제작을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오늘 전시에 이렇게 나왔고요.
아, 그럼 이 작은 USB 같이 생긴 이 제품을 연결만 하면은 바로 PC가 되는 건가요?
네. 네네, 모니터라든지 뭐 아주 오래된 CRT도 앞에 변환잭만 있으면 바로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
네.
일반 PC처럼.
아, 그러면 원래 안에 저장되어 있었던 그 자료들이 어떤 모니터에 연결해도 다 통합이 되는 거죠?
네. 아, 예. 뭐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스마트 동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스마트폰의 화면을 공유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클라우드에 있는 서버 같은 것들을 그냥 자료를 제시하는데요.
네. 네.
저희 거는 그냥 노트북이랑 동일하게 PC의 역할 그대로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아, 너무 편할 것 같습니다. 노트북 들고 다니느라 너무 무거우신 분들 많으시잖아요.
네네.
언제 어디서든 모니터만 있으면 바로 PC가 가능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네, 지금까지 티피올이었습니다.